크크루 삥뽕.
엄마, 나 돈 얻었어, 히.
몽규 소리야? 니 그거 놀이야? 미친 사람이니?
에? 뭐지, 분명 돈이었는데.
한 원에는 이제 다 죽었으. 저 공격이다 마법의 힘.
에게, 이게 공격이냐? 너무 약한데, 크크. 엄마, 쟤한테 공격해주라.
야야야, 공격 섞끄지끄지라.
아.
아우, 저게 악당인가? 너무 약하다.
히, 엄마 이제 끝났으니까 밥 주라, 크크.
뭐, 섞끄지라? 너가 해먹었어 끄지라. 히, 이제 어버이날.
안 돼.
해 어버이날 개꿀. 설마 카네이션 편지는 아니겠지? 돈이었으면 좋겠다. 어버어버 버우카차차 코아큐아 쿠쿠캬캬캬캬.